김현진의 그림. 2024년 5월 15일 수요일 숟가락 라디오 김현진 그림. 안녕하세요, 김현진이에요. 그림 설명만 숟가락 라디오 김현진 그림 여러분의 농가기를 켜드릴게요. 제목은 고춘님의 생신입니다. 인공지능이 그렸으며 아무튼 이상의 농가기를 키워드리는 그림 설명이었어요. 김현진 그림 팟캐스트 팟빵 스포티파이 이 두 개 검색창에 숟가락 라디오 김현진 그림 녹음캐스트는 하트를 남겨주시고 들어주십시오. 홈페이지 김HJ07 크리에이터 내심이야. 오늘 방송은 여기까지였어요. 숟가락 라디오 김현진 그림, 저는 김현진이었습니다. 청취자 여러분 다 고맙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
그려내는 것들 날아다니는 팔레트 색으로 노래 묘사해. 하얀 종이 위에 나르는 고백 그림을 그려 너에게 전해. 눈동자로 스토리를 그려내 우리의 기억을 채워내. 한때로 돌아간 그곳에서 너와 나 함께 춤을 춰. 각인된 생각을 내게 들려주는 라디오 들려준 멜로디를 내 마음에 심어. 김현진의 그림으로 시작된 이야기 소중한 순간들을 잡아둬. 소중한 순간들을 잡아둬. 우리의 기억을 채워내. 한때로 돌아간 그곳에서 너와 나 함께 춤을 춰. 각인된 생각을 내게 들려주는 들려준 멜로디를 내 맘에 심어. 김현진의 그림으로 시작된 이야기 소중한 순간들을 잡아둬. 소중한 순간들을 잡아둬.